뜨끔뜨끔 하듯이 하고 똑바로 누워있는 것도 좀 못 누워있고.
네. 앞으로는요? 숙여보세요. 못 숙여요?
앞, 앞으로 앞으로는 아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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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숙여보실까요? 네. 뜨끔한 건 없으세요?
네, 아까는 막 뜨끔했는데 지금은 아프긴 한데 뜨끔한 건 좀.
네. 네. 더 숙여보세요. 아프진 않으세요, 오늘은? 통증은 어떠세요?
확 통증은 여기 이렇게 숙이니까 얘가 좀 뻐근한 아픔?
네.
응, 그 정도.
에,
근데 어저께는 못 숙였잖아. 막 아파서 여기서 막 탁 오는.
네네. 네네.
근데 이제 이, 이 얘는 아파도.
음.
그래도 오늘 오전에 일을 했을 정도면 어쨌든 신기하잖아요.
<laughs>
어저께 같으면은 생각도 못하고 어제 제가 전화했을 때는 진짜 거뜬하더라고.
아, 아, 네.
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더니 중간에 그 뭐지 충전기 좀 꽂으려 바닥에 딱 눕는 순간에 그냥 또 다시 또 뻑 하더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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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빡 하셨어요? 어, 아, 네.
에 갖고 그, 아, 괜찮다고 하고 난 이후에.
근데 괜찮아도 주무시고 나면은 좀 아파요.
응,
어제보다는 덜 아픈 통증이지만 아파요. 근데 오늘 한 번, 지금 오늘 딱 일주일째 케어 세 번 받으셨고, 오늘 어떠세요?
응. 어, 딱 좋아. 너, 어, 너무 좋아요. 어저께 이 파김치도 담고 일했어.
네.
너무 감사해. 너무 좋아.
허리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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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허리도 이제 잘 숙이고 뭐도 잘 죽고. 예. 아니, 그날 다리 한 날, 마지막 날, 그날 저녁부터 굉장히 좋더라고.
네네네, 네. 아, 음, 상체도 좋지만, 예, 하체도 한 번씩 풀어주시는 게 정말 좋아요.
그러니까 그 다음 날도 좋고, 응. 아, 하체 너무 하고 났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힘주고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는데, 여기 있는 데가 좀 아프고 다리가 그랬거든.
다행입니다. 음,
근데 그날, 마지막 날, 그날 수요일 날 한 날 하고 가서 그때서부터 너무, 너무 좋아졌어.
네. 그럼 오늘은 상체 할까요? 하체 할까요?
하체가 좋을 것 같아.
그럴까요? 오늘 하체 하시게요. 네. 준비하세요.
네.